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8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바벨론을 징벌하기에 앞서서 여호와는 바벨론에 거주하는 이스라엘에게 도피하라고 명령합니다. 만약 그들이 바벨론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그들도 함께 희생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1장 45절부터 46절. 나의 백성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소문을 두려워 말라. 47절부터 48절. 여호와의 날 우상을 벌하다. 바벨론의 파멸을 온 세상이 기뻐하다. 49절부터 53절. 바벨론에 대한 보복, 바벨론 멸망, 떠나라, 징벌과 파괴. 오늘 본문 예레미야 51장 45절부터 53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바벨론 심판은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러뜨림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심판은 결코 한 민족에 대한 보복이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은 수많은 나라들을 무너뜨렸고 자신들이 정복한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러한 나라들 중 하나였습니다. 만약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침략한다면 포로로 끌려간 자들도 적지 않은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저자는 바벨론에 끌려온 자들을 칼을 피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그들에게 바벨론에서 피할 준비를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이 피할 곳은 예루살렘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포로민에게 포로에서의 귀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바벨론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은 서로 다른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벨론에서 나의 진노를 피하라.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니 그 땅에서 탈출하라고 하십니다. 믿기지 않은 소리입니다. 어떻게 제국이 이렇게 속히 무너진단 말입니까? 바벨론을 배반하라는 말인데 얼마나 위험천만한 모험입니까? 그런데 떠나지 않으면 멸망할 바벨론과 함께 멸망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칠 것이라는 소문에 마음 약해지지 마십시오. 바벨론은 자멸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바벨론은 절대 의지할 대상이 못됩니다. 어서 빠져나와야만 합니다. 내가 지금 빠져나와야 할 곳은 무엇입니까? 어디입니까? 멸망할 것을 붙잡고 의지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바벨론이 엎드려지는 날이 이를 것이다. 바벨론이 무너지는 날은 올 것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꼭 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그들을 그 우상들과 함께 멸하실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압제 아래에서 신음하던 하늘 아래 모든 나라들이 기뻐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려 두고두고 수치를 안겨준 것처럼 그들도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질 것입니다. 심판의 날은 분명히 올 것이니 오늘 같은 날이 영원할 것이라고 자만하지 말고 오늘 같은 고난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낙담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멈추지 말고 시온을 향해 걸어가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을 멈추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을 유린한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까지 솟고 높은 곳에 요새를 만들지라도 하나님은 멸망시킬 자를 보내어 꼭 끌어내릴 것이니 바벨론이 다시 살아날까 염려하여 뒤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떠나온 세상이 부른다고 멈추지 마십시오. 여호와로 그 마음을 채우고 본향을 향해 내 눈을 고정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